아, 주문이나 해야겠다. 아, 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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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. 괜찮으세요? 도와드릴게요. 내 거 같은데? 어? 내 손. 이거 내 거. 아, 내 가방! 내 가방 내놔! 내놔요! 아, 내놔! 내 가방! 아, 진짜! 아, 왜 안 돼? 아, 내놔! 내놔! 상철 오빠!
다혜야.
오랜만이네.
잘 지냈어?
어. 근데 오빠 나랑 헤어지더니 소매치기가 됐네.
어,
좋아보인다.
고마워.
일하는 중이었나 봐.
어, 어, 어.
근데 오빠 아버님 사업 잘 된다고 그거 물려받는다고 하지 않았어?
그게 일이야.
아버님한테 많이 배워야겠다.
아니야. 지금 내가 더 잘하는걸?
자부심 있는 모습 좋아보인다.
어, 그러고 보니 여기 네 생일 때 처음 왔었는데.
아니야, 여기 우리 100일 때 처음 왔었잖아.
아니야, 네 생일 때 처음 왔었어.
100일 때 처음 왔다니까.
아니야, 자기야. 아무튼 네 생일 때 여기 처음 왔었어.
맞다. 그때 오빠가 저기서 내 입술 훔쳤었지. 으이그, 이 도둑놈아.
참, 눈치챘구나.
와, 이 실력이면 아버님 든든하시겠네.
그거 원래 없었어.
뭔가? 오빠, 아직도 내 동생이랑 연락해?
이거 네 전화기야.
아, 네 실력이면 아버님 은퇴하셔도 되겠네.
그 정도는 아니야.
어? 상철이하고 다 해왔구나.
사장님.
<laughs> 아, 오늘은 뭐 둘이 같이 온 거야? 어? 그래, 둘이 같이 다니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아. 내가 오늘 한턱 쏠게. 어?
아니, 괜찮아요.
아유, 됐어요. 어? 내가 그냥 보기 좋아서 그냥 한 잔 쏠라 그래. 뭐 너네 어떤 거 마실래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뭐 사이즈는?
보통으로.
보통.
다들 그렇게 마셔. 뭘 통하는 것처럼 그렇게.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. 기다려. 자, 커피 나왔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놀고들 있다 참. 자, 이거 네 거, 이거 네 거. 아유 참. 아, 맞다, 다혜야. 너 그거 아니야? 응? 이거 상철이가 너 보려고 아주 그냥 매일 여기 온 거? <laughs> 아유, 가만히 있어봐. 어? 야, 상철이가 아주 눈이 오나 비가 오나, 어? 우리 가게에 아주 출석 도장을 찍었어요. 어? 너 한번 보려고. 어? 그 손님이 아주 미어 터지는데 발 디딜 틈도 없는데 거길 아주 비집고 들어와가지고는 너 있나 그냥 괜히 이렇게 응? 두리번거리면서 보고 괜히 또 내 눈치 보이니까 이렇게 살살 날 쳐다보고. 어? <laughs> 아, 저번에는 그 아버지도 같이 오셨었어. 그럼 아버지도 내 눈치를 이렇게 살살 보시더라고. 아유, 그 부자가 그냥 아주. <laughs> 아, 맞다. 저번 주에는 너희 어머니도 같이 오셨었지? 어. 야, 근데 어머니가 좀 특이하신 게, 뭐, 밖에서 망 보는 사람처럼 이렇게 들어오시진 않고 이렇게 안에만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. 왜 그러신 거야 도대체? 어?
아, 그게.
아, 그래가지고 내가 나가가지고, 아, 어머님 들어오세요 이랬더니 아주 소스라치게 놀라시면서 그냥 도망을 막 가시더라고. 야, 뭐 계주 출신이셔? 뭐 이렇게 달리기를 잘해. 아유, 대단해. 참.
온 가족이 열심히 사네.
어,
좋아보인다.
아, 뭘 또.
상철아, 이거 가져가.
어, 이게 뭐예요?
어, 이거 그때 너희들이 헤어졌던 그날.
너희 둘이 헤어졌던 그날 그 다혜가 우리 가게 왔었거든. 한참을 뭐 울고 나더니 갑자기 뭘 막 적었다가 지웠다가 난리였어. 그러더니 갑자기 다 팽개치고 그냥 나가버리더라고. 그래서 뭐 이거를 그냥 버릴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챙겨놓는 게 낫는 것 같아서 그냥 챙겨놨었지.
그때 이걸 뭘 적어놨는데 내가 보니까 네 생각하면서 적었더라고. <laughs>
아, 이걸 왜 가지고 계세요, 진짜!
아이, 네가 이거 네 거야. 에이, <laughs> 봐봐 한번.